어, 보이는 차량 포터입니다. 이 차량은 이십이 년식의 전동식 long body wing body입니다. 동인 서머라는 냉동기가 지금 현재 장착되어 있는, 지금 현재는 삼 미터 칠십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프리미엄 등급의 옵션으로 차량을 출고를 해서, 안녕하세요, 신화트럭 정영훈입니다. 어, 보이는 차량 포터입니다. 포터 정말 많이 소개를 해드린 것 같은데요. 이 차량은 이십이 년식의 전동식 long body wing body입니다. 굉장히 길죠. 이 차량은 지금 위에 보시다시피 동인 서머라는 냉동기가 지금 현재 장착되어 있는 냉장 윙바디입니다. 총 길이는 약 육 미터가 조금 넘고요. 지금 축간거리는 지금 차량이 초장축에서 늘리어서 지금 현재는 삼 미터 칠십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마찬가지로 포터 이제 최고급 등급 프리미엄 등급의 옵션으로 차량을 출고를 해서 옆쪽에 보이시는 한국 쓰리축에서 축간을 삼 미터 칠십으로 연장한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은 지금 한번 제가 윙을 한번 올려볼게요. 윙 같은 경우는 지금 전동식으로 현재는 제작을 하신 차량이고요. 이렇게 전동식으로 올리고 내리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윙 상태도 안쪽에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합니다. 그래서 이 전 차주분은 의약품을 전문적으로 납품하기 위해서 하루 한 뭐 이백 킬로그램 정도의 적은 양의 의약품을 전문적으로 실으셨다고 하세요. 그래서 저쪽에 보시면 동인 이제 냉동기라 해서 매립형 냉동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이 차량은 아무래도 냉장으로 좀 사용하시기에 적합한 차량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냉장을 어느 정도 보온을 유지를 해야 되는 분들이 또 쓰셔야 되는 것 같고, 또 요즘에 뭐 계란이라든지 농수산물 그런 용도로도 많이 쓰는 차량이고요. 아무래도 지금 매립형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적재물 같은 경우를 저렇게 매립형으로 해놓게 되면은 물건을 높이를 싣는 데 있어서 아주 좀 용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반대쪽도 한번 올려볼게요. 보시면 사장님이 일 년 한 육 개월 정도 운행을 하신 차량이고요. 윙 상태라든지 적재함 곳곳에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차량을 관리를 해 가시면서 쓰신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일 톤으로 출고를 해서 약 사천 중반 정도의 신차로 지금 투자를 하신 금액이고요. 한 달에 보통 매출은 한 칠백에서 팔백 정도 매출을 올리셨다고 하시네요. 그래서 이쪽에 한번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내는 동일 서머에서 나오는 냉동 이제 컨트롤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, 온도 기록계, 블랙박스, 이제 뭐 내비게이션, 그래서 안쪽에는 각각의 물품들도 그대로 다 깨끗하게 정리를 해서 사장님이 어제 오셔서 기름도 만땅으로 주유를 해주시고 타이어 같은 경우도 다 새 걸로 현재 교체를 해서 이렇게 직접 예산에서 올라오신 사장입니다. 그래서 중고화물차 에이에스
국내 최초로 소모품까지 완벽하게 보장해드립니다.
일 개월 이천 킬로미터 기준입니다.
신화트럭 화이팅!
신화트럭 화이팅! 한 삼십 년간 군생활을 하시고 퇴직을 하신 다음 한 십 년간 운송업을 매진을 하셨는데, 이제 연세가 아무래도 칠십 대가 넘다 보니까 저와 이렇게 인연이 돼서 매도를 결정하신 사장님이세요. 그래서 뭐 사실 저보다 조금 더 많은 금액대에서 이제 더 뭐 차량에서 주신다고 하셨지만, 그래도 저희 신화트럭을 돈보다 믿음으로 그냥 판매를 하고 싶다 해서 너무 감사하게도 저와 이렇게 인연이 돼서 제가 직접 매입을 하게 된 차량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냉장 윙바디, 또 요즘 세파레트 차들이 조금 귀한데 요게 또 이렇게 한 대가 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출고 기간 같은 경우도 뭐 육 개월 이상이 걸린 차량이다 보니까 바로 업무에 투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소형 화물 영업용 번호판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장님께서 아산 쪽에서 이제 고정적으로 거래처에서 납품을 받아서 의약품을 하고 계시는데, 예전에 이제 이 일자리를 들어오기 위해서 한 오백만 원 정도의 뭐 자리값을 받고 들어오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차량과 남바를 사신 분한테 딱 한 분에게만 요 일자리를 고정적으로 좀 소개를 시켜 주신다고 하네요. 그래서 요 재원에 요 차량 조금 생각 있으신 차주님들이 혹시 결정이 되시면 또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그 예산 사장님과 좀 인연이 돼서 이렇게 일자리까지 같이 좀 해보시는 것도 좀 제가 적극적으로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리고 제가 어제 이제 부장님이 매입하실 때 상담한 걸 잠깐 들었는데, 올라오는 짐도 잡지 않았고 콜도 하지 않았는데 월 순수익이 칠팔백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, 그러면 자본이 어느 정도 있고 나도 그 정도의 돈을 벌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편하게 부장님께 연락드리면 이렇게 연결해 주시는 그런.
그렇죠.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세파레트 차를 아무래도 쓰는 용도가 금액적인 이제 부분에서 이제 좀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금액인데, 또 단점으로는 기존 일 톤 차량보다는 아무래도 차값이 비싸죠. 그런 좀 단점이 있는데, 어느 정도 또 예산이 이게 되시는 분들이 또 시작을 해야 되는 거고, 항상 말씀을 손님들에게 드리지만 내가 예를 들어 오천만 원짜리 차를 하기 위해서는 그 예산의 반, 이천오백 정도는 내 소유의 현재 현금이 있는 상태에서 하시기를 좀 추천을 드려요. 그렇다고 뭐 앞서 제가 소개해드렸던 뭐 저렴한 차들도 있고 뭐 신차급 차량들도 있는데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하시는 건 사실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. 왜 그러냐면 지금 뭐 일 톤들 뭐 카고들 하시는 분들도 요즘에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투자 대비 아무래도 월 수입이 안 되시는 분들도 많고, 그래서 이런 차량 같은 경우도 신차값이 사천 중반이면 아무래도 남바까지 하셨을 때 한 칠천에서 팔천을 들여서 첫 하게 된 사업이 차량이죠. 그러니까 보통 이 정도 가격대면 보통 삼 점 오 톤들도 좀 고려해 볼 수 있는 차량인데, 아무래도 그런 거 차량에 대비 뭐 유지비라든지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서는 많이 절감이 되기 때문에 좀 이렇게 냉동이던 윙바디던 이렇게 세 팔레트 차량들을 많이 선호하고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차량은 당연히 무사고고요. 지금 현재 이십이 년식 지금 구만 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. 마찬가지로 영업용 번호판까지 포함해서 제가 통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실 계획이고요. 요 제원에 또 차를 좀 생각하셨던 예비 차주님들이 이 영상 보시고 또 일자리까지 원 플러스 원으로 같이 이렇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날씨가 많이 무더운데요. 항상 졸음운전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셔서 운송업에 즐겁게 매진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.